일단 너무 기쁘고요. 초연 때 일 년 이상 공연을 하면서 레미제라블이 주는 메시지가 이 시대에 또 우리 사회에 항상 필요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것들을 전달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그 점이 가장 좋아요. 그리고 지금 우리한테 정말 필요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에포닌을 작업하면서 가장 중요했던 건 일단 연출가의 대화였고요. 그리고 파이트 캡틴과의 움직임 수업이라고 해야 되나? 네, 그런 것들을 진행하면서 가장 중요했던 것이 네, 날것에 대한 이미지였어요. 이야기를 하거나 노래를 할 때, 또 움직임을 보여줄 때, 연기할 때 날것의 느낌을 가장 주려고 노력을 했고요. 그 다음은 아무래도 마리우스에 대한 사랑일 텐데, 누군가를 좋아하다가 아, 이게 사랑이었구나라고 깨달은 순간이 바로 그 공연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. 처음 느끼는 새로운 감정을 여과 없이 표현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? 그런 게 이제 에포닌 연기할 때 가장 중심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원래 좀 눈물이 많은 편이어서 <laughs> 좀 그래서 눈물을 흘렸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제가 오디션 동안 에포닌으로 살았었다라는 게 가장 중요했었던 것 같아요. 참 특별한 경험이었어요. 삼 주 동안 네 번의 오디션을 거치면서 제가 정말로 에포닌이 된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애착이 갔던 것 같아요. 레미제라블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요. 빨리 만나 뵙고 싶습니다. 아, 새로운 캐스트들과 또 기존의 캐스트들과 함께 신선하고 더 깊어진 레미제라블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을, 겨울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